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왜 우리 동네는 이렇게 낙후됐을까? 왜 어떤 지역은 계속 발전하는데 어떤 곳은 뒤처질까? 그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. 사람들이 서울과 수도권에 몰리기 때문인데, 그러다 보니까 지방은 인구가 줄고 경제 위축되고 세금도 덜 걷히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정부는 지방재정 조정 제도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즉 중앙과 같은 상위 정부에서 재정이 열악한 지방자치단체에게 재정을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제도입니다. 그래서 최소한의 행정서비스라도 가능하게 하려는 거죠. 그런데 이 제도가 사실 굉장히 오래된 제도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이 제도 과연 효과가 있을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연구진이 살펴본 결과 전체적인 재정 격차를 줄이는 데는 어느 정도 기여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지역 간 재정 불균형 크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특히 일 인당 세입 기준으로 봤을 때 일부 지역은 기본적인 행정 서비스조차 충분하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저희 연구진은 지방재정 조정 제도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또 재정을 나눠주는 기준을 개선하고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야 한다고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. 사는 지역에 따라서 그들이 받는 기회나 서비스가 달라져서는 안 됩니다. 따라서 제도 개선을 통해서 모든 지역이 함께 발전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 균등한 서비스가 보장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